자, 매일같이 먹이 주던 대로 줘보겠습니다. 좋아. 하나 확실한 거는요, 이 새끼들 이거 다 먹어요. 안 남깁니다, 절대. 삼십 분 안에 다 먹어 치웁니다, 이거. 매번 줄 때마다 한 봉다리 풀어 제끼는데 안방에 있는 애들 주고 남은 거 얘네들 다 투하합니다. 잘 먹죠. 제, 저 가오리가 저놈이, 저놈이 아마 혼자서 한 이십 마리 먹을 거예요. 엄청 먹어댑니다. 자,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장염 때문에 몸이 많이 안 좋습니다. 이제 목소리가 많이 갔어요. 애들, 애들 밥은 줍니다. 밥 주고 저는 이제 다시 잠자러 갑니다.